여러분, 성경에서 제일 유명한 절친하면 누가 떠오르세요? 아마 십중팔구는 다윗과 요나단을 꼽으실 겁니다. 성경 역사를 꼼꼼히 따져보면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은 이미 다윗이 어릴 때부터 군대를 이끄는 장군이었습니다. 계산해보면 둘의 나이 차이가 적게는 스물 살, 많게는 서른 살 넘게 난다는 것이죠. 요즘으로 치면 삼촌뻘 되는 어른과 갓 스무 살 청년이 친구 먹은 것입니다. 게다가 요나단은 당대 최고의 권력자인 왕자였고 다윗은 시골 총구석의 목동이었습니다. 세상 상식으로는 절대 친구가 될 수 없는 사이죠. 그런데 성경은 왜 굳이 이 어울리지 않는 둘을 생명 같은 친구라고 기록했을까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와 친구가 되시는 방식을 보여주는 놀라운 모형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먼지 같은 피조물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서른 살 차이 정도가 아니라 하늘과 땅끝보다 더 먼 차이가 있습니다. 도저히 격이 안 맞아서 친구가 될 수 없는 사이죠. 그런데 그 높으신 분이 이 낮고 천한 우리에게 내려오셔서 먼저 손을 내밀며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 너를 종이라 하지 않고 친구라 하겠다. 세상 친구는 어떻습니까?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금방 떠나버립니다. 이익이 없으면 끊어지는 것이 세상 인맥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진짜 친구의 자격을 딱 잘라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왕자 요나단이 목동 다윗을 살리기 위해 아버지의 분노를 감수했던 것처럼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자격 없는 우리를 친구 삼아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목숨을 던지셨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이도 신분도 자격도 묻지 않으시고 나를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분의 사랑을 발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